반갑습니다. 네, 스타트업 아이알 피치의 정석에 대해서 함께 공부할 드리머스피치 대표 최현정입니다. 네, 우리가 지금 첫 강의니만큼 제 소개를 조금 드리고 갈까 하는데요. 네, 저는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드리머스피치 커뮤니케이션의 대표로 있으면서 뭐 목소리 들으시면 아시겠죠? 아나운서 출신입니다. 그리고 현재는 청주 에스비에스에서 기업 스토리, 에프엠 라디오 고정 게스트로 출연을 하고 있고요. 스타트업 아이알 피치를 강의를 하는 사람인 만큼 K스타트업이나 중장년 기술창업센터, 한국나노기술원, 뭐 사회적 기업진흥원 등 아주 다양한 곳에서 아이알 피칭 전문 멘토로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네, 책도 몇 권을 쓰긴 했는데 중요한 거는요, 이 스타트업 관련한 이 스타트업 아이알 피칭의 비결, 스토리로 채우고 스피치로 승부하라가 오월 출간을 앞두고 있다는 거 말씀을 드리고 싶었고요. 오늘은 여러분과 함께 스타트업에 대해서 이제 공부를 하기 시작할 거예요. 스타트업이란 뭘까요? 요즘 굉장히 핫한 이슈를 몰고 다니고 있잖아요. 얼마 전에는 배달의 민족이 기업 매각을 하기도 했고요. 그리고 또, 어, 또 몇 달 전이었나요? 아니죠. 한 며칠 전에는요, 그 타다 금지법이 통과가 되기도 했었죠. 이렇게 큰 이슈를 몰고 다니는 스타트업, 그 개념에 대해서 저와 함께 공부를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현재 영상을 보시는 분들이 스타트업을 하려고 준비를 하고 계신다거나 아니면 이미 스타트업을 하고 계신다거나 아니면 투자를 받기 위해서 아이알 피칭을 준비하고 계신다거나 아주 여러 분야의 분들이 많으실 것 같아요. 이 스타트업 같은 경우에는요, 일기 때 벤처붐이 불었던 것을 좀 떠올리시면은 쉬울 것 같습니다. 우리가 이천 년대 어, 벤처붐이 불었었잖아요. 그때 너도 할 거, 너도 나도 할 것이 다 창업을 하겠다고 이야기를 했었었는데 현재도 한 이천십팔 년쯤, 이천십육 년쯤부터 이 스타트업 붐이 일어나기 시작을 했고요. 투자 규모도 일기 때보다 더욱더 빠르게 증가를 하고 있습니다. 그 대표적인 예로 저는 에어비앤비를 이야기를 해보고 싶은데요. 이 숙박 공유 서비스 플랫폼이죠. 이 에어비앤비도 여러분이 아시는 스타트업 중에 하나입니다. 에어비앤비 같은 경우에는 이천십구 년 기준으로 기업 가치가 삼십오조에 달하는데요. 굉장히 어마어마한 기업 가치까지 성장을 해온 스타트업의 모범, 모범적인 사례가 될 수 있는 거죠. 어, 그렇다면 이 에어비앤비 어떻게 해서 성공을 할 수 있었을까요? 저는 바로 이렇게 나를 가장 불편하게 만든 것에 귀를 기울였기 때문에 성공을 할 수 있었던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택시 탈 때 불편한 점을 느끼셨던 분 많으셨을 거예요. 저도 어, 막 길을 가다가 갑자기 다리가 아파서 택시를 타려고 해요. 그런데 택시가 안 잡히는 거예요. 그래서 정말 최장 시간으로 기다려본 거는 한 두 시간 정도 택시를 잡으려고 기다렸던 적이 있어요. 그런데 저는 그냥 그 당시에는 아, 불편해라고 넘어갔었는데 이런 저의 불편함을 해결해준 사람이 있습니다. 바로 차량 공유 서비스 우버인데요. 이 우버 같은 경우에는 위치 서비스를 이용해서 목적지를 입력하고 가격을 확인해서 택시 같은 서비스를 제공하는 거죠. 현재 백 개국 가까이 확산이 되어 있고요. 이 우버를 탄생시킨 사람, 바로 이 트래비스 칼라닉이라는 사람이죠. 이 사람은 가장 젊은 자수성가 억만장자 탑 텐의 이름을 올리기도 했는데요. 물론 현재는 우버에서 나와서 또 다른 사업을 하고 있지만 어쨌든 이 우버를 탄생시킨 아주 정말 좋은 아이디어를 가졌던 사람이라는 것은요, 좀 인정하고 넘어가야 할 것 같습니다. 그럼 이번에는 국내로 한번 눈길을 돌려볼게요. 국내에서 가장 여러분들이 많이 애용하시는 스타트업, 바로 전 쿠팡이라고 말씀을 드려보고 싶습니다. 저도 로켓 배송, 로켓 프레시, 로켓 직구 정말 좋아하거든요. 그런데 이 쿠팡은요, 도표를 보시면 조금 더 그 대단함을 함께 알아가실 수 있으실 것 같아요. 쿠팡의 기업 가치가 현재 시점으로 이천십구 년 말과 이천이십 년 초 이 시점, 이 시점을 기준으로 했을 때 기업 가치가 십조 오천억 원에 달합니다. 그리고 그 이하로 국내에서 기업 가치가 일조 이천억 이상인 기업들이요, 열 가지가 있어요. 위메프, 비바 리퍼블리카, 우리가 아는 토스죠. 어, 그리고 무신사가 이천십구 년 십일월 가장 최근에 이제 이조 이천억 원으로 이렇게 어, 기업 가치를 인정받았고요. 그 다음에 엘앤피 코스메틱부터 야놀자까지 우리 국내에서도 일조 이천억 이상의 기업 가치를 지금 보유하고 있는 게 열 개 기업이 있습니다. 그리고 배달의 민족도 사실은 이 사이에 포함이 되어 있었는데요. 몇 달 전에 이제 매각을 하면서 빠져서 현재는 국내에서는 이 일조 이천억 원의 기업 가치를 가진 회사가 열 개라는 것, 스타트업이 열 개라는 것 조금 알고 계시면 좋겠습니다. 어, 제가 이 일조 이천억 원을 계속해서 강조를 드리고 있어요. 이게 어디서 유래를 했냐면요. 이렇게 뿔 하나 달린 우리 상상 속의 동물 유니콘에서 유래를, 유래를 했습니다. 아마 저를 포함해서 이 영상을 보고 계신 분들 유니콘 본 적 있으세요? 없으시죠? 우리 상상 속의 동물이잖아요. 그만큼 만나기 힘들다라는 의미로 스타트업이 일조 이천억 원이 되는 게 힘들다라는 그런 의미를 담아서 유니콘 기업이라고 하고요. 그 다음에 데카콘 기업도 있습니다. 데카콘은 뿔이 열 개 달린 유니콘이죠. 그럼 유니콘보다 더 만나기 힘들겠죠. 그래서 뿔이 열 개 달린 기업은 데카콘, 즉 기업 가치는 약 십이조.
네, 이렇게 일조 이천억 원은 유니콘이고요. 십이조는 데카콘입니다. 이게 스타트업에 한해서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다는 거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릴게요. 그러면 이 스타트업들이 성장하기 위해서는 과연 뭐와, 뭐가 필요할까요? 네, 본인의 자본금만으로는요, 이 계속해서 성장시키는데 한계가 있습니다. 그래서 투자를 받아야 되는데요. 우리가 흔히 투자를 받을 때 뭐 브이씨, 에이씨, 뭐 엔젤 투자 이렇게 표현을 많이 하거든요. 브이씨 같은 경우에는요, 벤처 캐피탈이에요. 그래서 기관 투자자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영화를 볼 때 엔딩 크레딧이 올라가기 시작하는 그 첫 자막에 케이티비 네트워크 이렇게 뜨거든요. 이 케이티비 네트워크도 브이씨, 기관 투자자예요. 이 영화에 투자를 했다라는 거죠. 그렇다면 에이씨는 뭘까요? 엑셀러레이터라고 해서 이 초기 창업 기업에게 부스터를 달아주는 역할을 하는 기관들을 이야기합니다. 엑셀러레이터, 에이씨와 비슷한 곳이 incubating 기관이 있는데요. 제 기준으로는요, 어, incubating 기관은 정말 초기 기업 아니면 예비 창업을 준비하는 분들에게 부스터 역할을 해주는 정부 기관들이 많은 반면에 에이씨 같은 경우에는요, 이 초기 기업이지만 그래도 어느 정도 성장 궤도에 올라온 기업들에게 저 더 도움을 주는 그런 기관들이 많습니다. 그리고 엔젤. 어, 내가 아는 엔젤은 어, 천사뿐이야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있으시죠? 여기서의 엔젤은요, 개인 투자자입니다. 그래서 이 도표로 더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요. 엔젤 투자자들은 이제 초기 창업, 네, 창업을 시작한 지 얼마 안 되는, 어, 그런 기업에 소규모 투자를 하시는 경우가 많으시고요. 브이씨 같은 경우에는 내 돈이 아니라 이 기관 돈으로 투자를 하는 거기 때문에 조금 더 수익성이 높은 실현 가능성이 있는 기업들에 투자를 하게 된다는 거죠. 배달의 민족은 이 시리즈 에이, 비, 씨 그 후속 투자를 거쳐서 아이피오, 기업 공개를 하고 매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처음에 시작을 할 때 우리가 이 데스밸리를 통과를 해야 되는 건데 초기 창업 한 삼 년 정도가 가장 힘들다고 하죠. 그래서 이 삼 년 내에 망하는 뭐 스타트업 자영업자가 팔십 퍼센트가 넘는다라고 이야기를 많이 하잖아요. 그래서 많은, 어, 스타트업 대표님들이 배달의 민족처럼 얼른 열심히 키워서 대기업에 이제 그 자신의 스타트업을 매각하고 싶어해요. 이게 잘못된 건 아니에요. 이 스타트업 생태계상 굉장히 좋을 수도 있거든요. 스타트업 같은 경우에는요, 돈, 뭐 시간, 자본 등이 부족하기 때문에 대기업에서 좀 잠식을 당할 수도 있다는 위험성을 항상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시너지 효과를 내기 위해서 얼른 기업에 팔고 또 다른 아이디어로 창업을 해서 스피드 있게 성장을 할 수 있다는 거죠. 자, 그래서 창업을 한 다음에 이 죽음의 골짜기 데스밸리를 거치면요, 조금 더 소비자들, 고객들에게 이 기업을, 어, 인식시킬 수 있습니다. 그 이후에 시리즈 A 투자, B 투자, C 투자, 후속 투자를 거쳐서 이제 아이피오를 하는 거고요.
네, 이렇게 기업 공개까지 가기 위해서는요, 좋은 투자자를 만나야겠죠. 그래서 지금 이 시간에는요, 우리가 스타트업이 어떤 것인가, 스타트업의 개념에 대해서 함께 공유를 했다면 다음 시간부터는 좋은 투자자를 어떻게 만나야 되는지, 그리고 좋은 투자를 받기 위해서는 어떤 아이알 발표를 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조금 더 공유를 하겠습니다. 네, 수고 많으셨습니다.